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태극도령 유튜브 시청을 관심 있게 해주시고 있는 신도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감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지금 12시 반 넘었네. 지금 밤입니다. 밤. 아까 전까지 저녁 때 일 좀 마무리하고 잠깐 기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지금 12시가 넘었으니까 지금 5월 3일인데요. 5월 3일 날짜가 지금 들어왔고 벌써 5월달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데 왜 계절의 여왕이냐 하면은 그 12개월 12달 중에 5월달이 가장 날씨도 좋고 볼거리도 많고 만물이 소생해서 산과 들은 초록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아름답게 채색이 되고, 또 봄꽃들이 울긋불긋 여기저기 개나리, 진달래, 뭐 봄꽃 등등등등 꽃이 활짝활짝 군데군데 또 색깔을 입힌 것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절경이죠. 그리고 이제 두꺼운 옷들 벗어 던지고, 지금 겨울 거 패딩 입고 계신 분들 없죠? 그리고 내복 아직도 입고 계신가요? 내복, 그거 벗으셔야 돼요. 얼른 빨리 내복 윗둘이 <laughs> 상의든 하의든 내복 입으면 이제 낮에 돌아다니면 더워요. 이제 땀차, 습기 차고, 남성분들은 매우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온도가 높아져서 이제 옷을 얇게 입고 활동하기도 좋고, 조금 활동을 과격하게 하면 땀도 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눈으로 보이는 시각적인 그 색채감은 아주 그 푸르르고 푸르르다. 좋잖아요. 눈도 정화가 되고 또 마음도 행복해지는 시기이다 보니 계절의 여왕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5월 달에 또 결혼을 또 많이 하죠. 6월 중순부터는 또 이제 장마가 시작돼서 좀 찝찝하고 축축하고 구질구질한데, 6월 중순 전까지는 지금 5월 달이 제일 좋은 달이죠. 결혼식도 많이 하고. 그러나 안타깝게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좀 난리를 피는 그런 시국이어서 아마 결혼식도 뒤로 미루어진 사람들도 많고요. 제 조카도 7월 달로 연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4월 달쯤에, 4월 말 그때쯤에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결혼이 문제가 아니다 싶어갖고 이제 축하받는 그때쯤에 이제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이제 이게 좀 잠잠해지면 하려고 결혼식을 미루었더라고요. 그리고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때에 아프거나 또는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은 참 위로도 못 받고 그래요. 그 병원에 그 병문안도 잘 안 되고, 또 설사 이때 죽는 사람은 또 진짜 재수 없는 거예요. 억울한 거야. 조문객들도 거의 안 가죠. 안 가고 친인척들만 가게 되고 뭐 그렇게 됩니다. 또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이런 조문객이 좀 안 온다든지 하면 그동안에 이제 이게 품앗이거든요. 품앗이. 이 다녔던 분들 중에서 또 한두 분은 또 이제 이런 거 전염병 핑계대고 불참을 할 수도 있고, 그 금전적인 타격도 당연히 오고, 또 위로도 받지도 못하는 것이고, 꼭 돈을 떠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때에 아프거나 다치거나 사망하시는 분들은 진짜 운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무조건 안 아픈 게 좋고요. 아무튼 계절의 여왕 5월 달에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결론은. 그래서 5월달이 왜 계절의 여왕인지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 그래서 계절의 여왕인가 보다라고 그냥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한 거죠. 계절의 여왕, 계절의 여왕 하길래. 그리고 이제 지금 5월, 지금 12시가 넘어서 5월 3일 날 일요일인데, 지금이 이제 이 유튜브 방송은 이제 다른 평일 날 이제 방송이 될 것입니다. 촬영은 5월 3일 날 했지만 녹화 방송이니까요. 지금 오늘, 그러니까 5월 2일 날 낮에죠. 그러니까 어제 떠들썩했습니다. 어떠한 것이 떠들썩했느냐? 갑자기 여기저기서 CNN과, 또, CNN은 세계적인 방송이죠. 그 다음에 이제 탈북, 북한에서 이제 도망쳐 나온 그 사람이 허신가, 태신가, 태신가 뭐 그럴 거예요. 아마 태영호인가 누군가 뭐 그 양반도 있고, 국회의원 또 누구도 있고, 뭐 그 김정은이가 북한의 그 최고 통치자죠. 김정은이가 뭐 죽었다, 90%, 99% 확실한다, 뭐 그런 그 말을 하고 막 그 좀 그 해가지고, 물론 김정은이가 죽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아, 잘 됐다, 뭐 좋은 소식이다, 그렇게 뭐 받아들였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착각이죠. 잘못된 가짜 정보와 뉴스에 의해서 잠시 즐거워했으니까 착각인 거잖아요.
그러하다면 착각 속에 빠지게 한 이 사람들은 무엇이냐? 경거망동했다. 생각이 없다. 확인되지도 않은 거를 갖다가 대한민국 국정원, 국가에서도 지켜봐야 된다고 했거든요. 특이사항 없다. 아직은. CNN에서 김정은이가 아주 위독하다. 중태설이다. 뭐 식물인간이다. 뭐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대한민국 국가에서는 특이사항 없다. 그거를 일축을 해버렸거든요. 아주 대단한 정보력입니다. 대한민국이 흔들리지 않고 가짜 뉴스에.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 그리고 또 북한에서 탈북해갖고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밑에 뭐 그거 계좌번호, 후원 계좌번호 써놓고 그런 사람들을 제가 조금 몇 명 봤는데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이 된 것 같은데 제가 관찰을 했을 때는 아직도 사상이 불순해. 사상이 불순해. 괜히 북한에서 와갖고 말이야. 물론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괜히 대한민국 정치에 정치판을 거론하면서 정치 얘기를 하면서 뭐 국가적으로 뭐 무슨 당 무슨 당 지지하면서 지금 그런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은 해줬습니다만은 그 출처가 중요한 거예요. 출처. 사람의 근본 출처. 예? 씨. 이 사람들은 이북 사람이에요. 이북이 싫어서 도망쳐 나왔지만 솔직히 저는 100% 안 믿어요. 탈북한 사람들도 탈북을 가장해가지고 간첩으로 왔을지 알아요? 저는 일단은 북한을 탈출했다. 한 80%는 믿어. 그러나 나머지 20%는 나는 의심하는 마음을 가져요. 100% 안 믿어요. 이 사람이 진짜 탈북한 거냐? 아니면은 그냥 간첩질을 하려고 탈북한 거냐? 대한국민으로 살면서 어떠한 정보가 이북으로 흘러갈지 압니까? 물론 국가에서도 뭐 예의주시는 하겠지만 안 믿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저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그냥 그 탈북해서 유튜브 방송하시는 양반들 그 쓸데없이 대한민국 정치에 감나라 대추나라 밤나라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그 사상이 불순해. 그냥 조용히 탈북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그런 좋은 일을 하시고, 왜? 그래도 영향력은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북에서도 조금 뭐 방구 깨나 꼈다는 사람들이니까 대한민국 남한으로 내려와서도 할 수 있는 게 쓸데없이 남한 정치에 개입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 말을 왜 하느냐? 아니, 그동안에 선동질을 그렇게 이제 한 거예요. 뭐 김정은이가 뭐 어쩌다, 중태다, 중체설이다, 어쨌다, 뭐 이? 북한에 있는 고위 뭐 간부하고 통화를 했네, 뭐 했네, 이? 거의 근거가 확실한 정보네, 뭐네 하면서 유튜브 방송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은근히 지금 현 정부를 깐단 말이에요. 아니, 당신들이 뭐를 제대로 안다고 현 정부를 까냐고. 예? 야당이니 여당이니 하면서. 어차피 저는 그래요. 제 생각은 정치는 잘 모릅니다만은 야당이니 여당이니 사실 그게 그거야. 그 밥에 그 나물이야. 예? 국민들이 야당도 편 들어줬다가 여당도 편 들어줬다. 정권만, 이 당만 좀 바뀐 거지. 아, 지금 야당이 잘못하면은, 응? 지금 여당이 잘못하면은 야당이 될 수도 있고, 야당이 잘못하면 여당이 될 수도 있고, 막 뒤죽박 바뀌는데 뭐 북한에서 와갖고 한쪽 정당을 왜 지지를 합니까? 그리고 야당이든 여당이든 그래도 어쨌거나 국회의원 배지 달고, 아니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대표예요. 국회의원들 중에는 욕먹을 국회의원도 있고 가벼운 생각이 깊지 못한 국회의원들도 당연히 섞여 있고, 어? 그런데 저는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들도 사실을 야당이니 여당이니 혼동스러워요. 혼동스러워. 옛날 노인네들은 이런 그 옛날 정권 위주로 뭐 그렇게 예? 마음을 쓰는 분들이 많고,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민주화 바람이 돼서 민주화가 이제 뭐 이렇게 들어와서 정권이 좀 바뀌면서 이렇게 가니까 그쪽으로 조금 성향이 변화가 되어 있는 성향도 좀 있고, 지금 이렇게 섞여 있거든요. 섞여 있고 이게 물갈이가 되는 그런 시국인데, 아니, 북한에서 이북에서 탈북하신 님들, 유튜브 방송하시는 님들은 쓸데없이 좀 그 남한 정치에, 물론 말할 수 있는 자유는 있습니다. 자유국가, 민주국가야. 근데 북한에서 와갖고 자유국가, 민주국가라고 해도, 어? 대한민국 남한 국민들도 함부로 정치 얘기 안 하거든요. 어? 욕 되게 먹어요. 근데 왜 북한에서 와갖고 쓸데없는 그 가짜 정보에다가 그 분명하지도 않는 정보를 가지고 뭐 방송을 하면서, 아니 본인들이 방송 안 해도 대한민국 국정원에서 또는 국가에서 지금 북한도 예의주시하고 있고, 예? 인공위성 띄어서 다 개미새끼까지 관찰하고 있고 그래요. 예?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예, 저도 모르게 이제 시사평론처럼 비판을 했는데 <laughs> 비판을 했네 또. 어? 비판하려고 한 게 아닌데 그냥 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비판이 됐네. 아무튼 불순해. 예? 북한에서 와가지고 말이요, 남한에 내려와서 그거 선동질하는 사람들 가만히 들어보면 뭐 들을 얘기가 별로 없어. 어? 쓸데없는 소리 선동질하고, 그리고 거기 후원 계좌는 왜 써놓는 거예요? 예? 아니 그냥 일해서 돈 벌어서 먹고 살아. 예?
국가에서도 많이 또 대우해주고 지원해주고 하잖아요. 어? 그 왜 후원 계좌를 떳떳하게 써놓고서 말이요, 어? 돈을 보내라는 취지 아닙니까? 그게? 유튜브 그 화면에다가. 어? 아니, 남한에 와서 자유국가, 민주국가라고 자유스럽게 해주니까 막 계좌번호 올려놓고 막, 어? 야당, 여당 편가르기 하면서 뭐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면서 막 지금 현재 정권을 그냥 약간 디스하고 까면서 유튜브 방송하면서 김정은이가 어쩌네 저쩌네 살았네 죽었네 뭐 이설주가 어쩌네 저쩌네 뭐 현송월이가, 예? 송월이가 뭐 아기를 낳네 말았네 어쩌네 저쩌네, 예? 아니 그런 거 대한민국에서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좀 조심하는 거지. 예? 근데 뭐 북한에서 왔다고 해서 뭐 자기들만 아는 소식인 줄 알고 막 이거 이 쓸데없는 그 그냥, 응? 찌라시 같은 그 유튜브 방송을 왜 하냐고. 그리고 저는 가끔 심심할 때 보긴 봤는데 왜 봤느냐? 그 사람한테 선동질 당하려고 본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과연 내려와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있나 가만히 관찰한 건데, 아, 좀 답답하고 짜증날 때가 많아. 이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 그냥 이게 듣다가 듣기 싫어서 그냥 음악이나 듣고 넘어가 버렸어요. 근데도 거기에 보면 뭐 구독자가 몇만 명이야. 예? 이거 간첩들인지 아니면은 남한 사람들인지 그거 뭐하러 그 방송 보고 있냐고요? 그런 방송 보지 마시고 그냥 좋은 음악이나 들으시고 노래 듣고, 그리고 진짜 국가에 대해서 소식을 알고 싶으면 그냥 뉴스 같은 거 보시고 그 시간에 자기 할 일 열심히 해서 생산적으로 돈이나 버는 게 낫지. 그거 뭐하라고 북한에서 그 탈북해갖고 내려와서 유튜브 방송하는 거 그걸 뭐하러 보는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 그거 보고서도 하나 뭐, 응? 뭐 없어. 뭐 별거야. 그냥 그리고 북한 소식 그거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 조금 들으면 뭐 할 거예요 그거? 어? 그거 조금 알면 뭐 하냐고. 현송월이가 누구 애를 낳던 말던 뭐, 에? 그거 알면 뭐 하냐고요. 어? 그리고 뭐 북한 정권이 흔들리네 뭐네 뭐, 아니 흔들리긴 뭘 흔들려요. 거기도 나름대로 체계가 잡혀 있지. 예? 뭐 남한에서 유튜브 방송하고 한다 해서 그쪽 이북 정권이 뭐 그 걔네들이 그냥 한순간에 우르르 싸그리 무너집니까? 무너질 거면 저절로 무너질 것이고 그것도 운명이야. 어? 독재 정치니까 그게 뭐 영원히 하겠습니까? 언젠가는 거기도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언젠가는. 예? 끝판이 있는 거니까 언젠가는. 예? 그 뭐 선동질하는 방송을 하십니까? 그거 듣지 마세요. 그런 방송은. 그 북한에서 와가지고 유튜브 방송하는 양반들. 그 괜히 뭐 나도 진짠가 싶어갖고 그냥 김정은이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길래 또 잠깐 또 쏠깃해갖고 그렇게 봤더니 이상한 정치 비판하면서 뭐 그때 투표하고 나서도 뭐 막 울분에 찬 목소리로 뭐 지금 민주당이 뭐 좌석을 많이 차지했네 어쨌네 하면서 울분을 뭐 막 흥분해갖고 방송하는 거를 봤는데, 아니 네가 왜 그러냐 이 양반아? 어? 아니 네가 왜 북한에서 와가지고 말이여 뭐 민주당이 좌석을 차지했네. 이건 대한민국 국가의 심판이야. 국민들의 뜻이고 양반아. 어?
죄송합니다. 이거. 저도 약간 좀 흥분했는데, 아니 당신이 뭔데 뭐 흥분을 해가지고 뭐 좌석을 차지했네 못 차지했네 뭐 그래. 예? 응? 지금 딴 그 당에서 예? 뭐 선물 좀 받아먹었나? 왜 그 편을 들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예? 그냥 조용히 살아요, 조용히. 예? 그 양반 밭도 있는 것 같은데 밭이나 갈고, 어? 밭이나 갈고 조용히 그냥 살으셔, 조용히. 그 유튜브 방송하면서 선동질하지 말고. 나도 잠깐 혹했단 말이야. 근데 보면은 쓰레기 같은 정보야. 그냥 굳이 몰라도 되는 거. 어? 뭐 북한에 있는 고위 뭐 간부랑 자기가 통한다나 봐. 뭐 맨날 통해갖고 그거 갖다가 전달한다고 그러는데, 예? 그렇게 통하는데 뭐, 어? 정확하지도 않고 뭐 죽었네 살았네. 아, 정확하면 이렇게 얘기하지. 아, 김정은이가 지금 건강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예? 아, 뭐 그렇게 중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 CNN 방송한 거를 본인이 딱 수정을 시켰어야지. CNN에서는 아주 위독한 쪽으로 방송을 했지만 당신이 북한 사람이랑 그렇게, 예? 내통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CNN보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을 해줘야 당신 유튜브 방송이 빛나는 거 아닙니까? 응? 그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뭐 별것도 아니고, 응? 자기가 뭐 예측한다 뭐 한다 막, 응? 하나도 그 예측하면 뭐 할 거냐고 도움도 안 되고 그냥 조용히 살으셔, 조용히. 예? 선동질하지 말고 유튜브로요. 아무튼 지금 김정은이가 살아 돌아왔고요. 이제 김정은 얘기가 이게 지금 뜨겁고 이슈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에 뭐 저라고 김정은 얘기 할 얘기가 없어서 안 했겠습니까? 뭐 저도 사주 보는 사람인데, 예? 언제쯤 어떻게 되겠다, 운세가 좋겠다 나쁘겠다, 그거 왜 못하겠습니까? 저라고. 예? 얼마든지 하지. 계속 2부에서 이어서 가서 하겠습니다.